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자, 오늘 또 BMW입니다. BMW를 제가 이번 달에만 한 진짜 거의 10편 가까이 찍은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좀 변화가 많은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 다 보는 건 아니고요. 지금 꼭 구매하셔야 되는 거 해서 한정 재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할인 어딨냐 라고 하신다면요, 저희 전 영상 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차량은요, i5입니다. 40 M 스포츠가요 1600만 원이 됐어요. 이거는 현금가 기준이고요. 자, 이걸 할부로 보신다 그러면은 1750만 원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750이면은요, 이거는 고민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더 올라가겠지? 안 올라갑니다. 할부 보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자, 리스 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1750만 원 플러스 1% 더 나가니까요, 정말로 세죠. 세도 너무 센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트에 뭐 블랙 시트, 그리고 브라운 시트, 카본 블랙에 블랙 브라운 다 남아 있고요. 안타까운 건 이제 프로 모델은 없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모델이나 M팩으로 보셔야 된다. 자, M60 1900만 원입니다. 그리고 리스 보신다 라고 하시면은 차량값의 1% 추가 나갑니다. 그러면은 뭐 거의 2200만 원 할인이니까요. 이거보다 더 갈 수 있을까? M60도 재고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에 뭐 브라운, 블랙, 그리고 뭐 소피스토 그레이, 그리고 블랙 이런 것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i7 좋아요. 특히나 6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한정 재고다 보니까 제가 딱 모델을 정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i7 60 M 스포츠 보시면 되고요. 블랙에 블랙, 블랙에 타르투포, 그리고 화이트에 아마로네, 화이트에 블랙, 화이트에 타르투포 이렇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개인이다 라고 하시면은 3300입니다. 진짜로 연말보다 더 세죠. 연말에 이게 한 3100 정도 했던 것 같은데 1월에 3300입니다. 네, 그래서 재고를 이거는 확실하게 밀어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법인이다 하시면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3700입니다. 3700. 자, 거기에 재구매까지 있다 라고 하시면 2% 추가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i7 60도 진짜 구매하기 너무 좋은 타이밍이다. 자, 세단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i5랑 i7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x3 보겠습니다. X3가 20i M 스포츠 기준으로 700만원 할인까지 갔어요. 그리고 프로 모델도 700만원이고요. 리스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추가 1% 됩니다. 그리고 X4도 똑같아요. X4도 20i M 스포츠 기준으로 해서 700만원, 그리고 프로도 700만원입니다. 리스는 동일하고요. X5 40D 프로 OS 모델 나오죠. X6도 40D OS 모델 기다리신 분들 많은데 재고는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할인을 얼마나 풀지가 아직 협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찍어가지고 안내를 드릴 거고요. 요거는 제가 따로 찍어서 안내 드릴게요. X5 좋죠. 1100만원이고요. 재고도 있을 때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언제 또 X5 재고 닫힐지 모르겠습니다. 자, X6는요 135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거는 현금가 기준이고요. 자, 그리고 더 좋은 거는요, 지금 일반 할부는 이제 자사 파이낸스가 좀 금리가 높다 보니까 별론데, 스마트 할부 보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1550만 원까지 할인을 적용해 드릴 거니까요. 스마트 할부 보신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전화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리스 보신다 라고 하시면은요, 1350만 원에 1% 추가할 거고요. 그리고 자사 파이낸스를 쓴다 라고 하면은 리스는 1550만 원에 1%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한 1700만 원 가까이 되겠죠. 그래서 자사 쓰시는 분들은 저한테 무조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고를 보면은 블랙에 블랙, 그리고 화이트에 뭐 커피, 화이트에 블랙 남아 있는데요. 화이트에 커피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화이트에 커피 시트 보시는 분들은 1350만 원에 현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요. 자, X7 보겠습니다. 이거 마지막 차량이고요. 뭐 DP 6인승, 7인승, 그리고 M스포츠 6인승, 7인승 할 거 없이 재고가 진짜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표로 해서 재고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현금 기준 1650만 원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마트 할부한다 라고 하시면은 1850입니다. 그리고 자사로 리스를 쓰겠다 라고 하시면은 1850에 1% 추가되니까 거의 뭐 1950 정도 되겠네요. 그쵸? 자사 리스는 거의 2000 가까이 받을 수가 있다. 타사 같은 경우는 1650만 원에 추가 1% 되니까요. 자, 이 점은 제가 또 표로 잘 정리해서 안내 드릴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1월달, 지금 오늘 1월 18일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연말보다 더 좋은 할인을 이어가고 있다 생각이 드는 게 아니고 팩트죠. 정말로 연말보다 할인이 좋은 BMW 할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정말 보면은 타이밍이 전 있다라고 봅니다. 구매는 타이밍인데 재고를 제가 예측할 수는 없어요. 지금 현재 있는 거에서 가장 좋은 거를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렌미인의 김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